혹시 식사하셨어요? 혹시 저희가 모둠인데 하나 드릴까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가 해서 모둠 하나 드릴게요.
처음에 정현 씨가 손님 테이블에 방문 판매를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씨, 벌써?
아, 이건 내가 잘할 수 있다. 어르신들이 올 것 같았어요, 시장에. 그래서 제가 어른들한테 좀 기업 많이 받거든요. 아, 이건 진짜 내가 잘해야겠다. 이건 내가 팀을 위해서 진짜 어떻게든 모아야겠다 했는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가 해서 모둠 하나 드릴게요. <laughs> 아, 저희 맛있어요. 저희 거 진짜 맛있어요.
안 되는 거예요?
테이크아웃으로 해드릴까요?
네.
되는지.
각자 테이크아웃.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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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요? 아, 알겠습니다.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 테이크아웃이에요?
아, 네네.
소스 따로?
네, 따로.
알겠습니다. 오케이. 테이크아웃 세 개 있어요, 그럼. 테이크아웃 세 개. 소스 따로인데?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기는 바로 나와요. 여기서 넣어주시면 저희가 찾아서 바로 드릴게요. 그 돼지 전체 부위 다 있어요. 다 1등이라는데 일단 드셔보시고 속도가 중요합니다. 이 더운 날씨에. 자, 드셔보시고 결정하세요.
들어오면 우리 똑같이. 어서 오세요. 100%입니다. 여기. 알았지?
네.
경민이랑 나랑 삼겹살이랑 목살이랑 부위별로 그릇에 저기다 빼줄게. 그 여기다 놔두고 쓸어. 이거 치우고 위에 도구 치우고.
고기 2명 썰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100%입니다. 저랑 이제 우성이 형 호객행위 하고 뒤에서 뒷주방 창석이 형 봐주고 딱 그렇게 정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100%입니다. 저희 목살 한번 보여주세요. 목살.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아, 괜찮아요. 근데 어차피 다 똑같은 부위라서.
100% 경민이가 앞에 나와 있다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키 크고 잘생긴 놈이 나와야 된다.
네, 약간 진짜 그냥 사실 필요하긴 하잖아요, 서비스 요새.
그럼.
어서 오세요. 100%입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한돈 8가지 부위를 즐길 수 있습니다.
털 제거해. 어서 오세요. 100%입니다.
형, 빨리 호객행위야. 지금 다 뺏어가고 있어, 정현이 형이.
저희 돼지 반마리를 다 써가지고 모둠으로 팔고 있거든요. 혹시 좋아하는 부위 딱 또 있으실까요?
좀 돌려보셨어요?
네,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다 똑같아요.
굽는 방식도 똑같은 거잖아요.
네, 그거 뭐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저희는 이제 모둠으로 드리고 있어요.
달라요. 왜냐면 저희는 굽기가 더 좋아가지고.
모둠이 좀 더 좋을 거예요. 저희가 이제 보시면 보시면 저희는 뭐 껍데기도 같이 팔고 있고 이렇게 좀 저희가
여기도 똑같이 모둠입니다.
오늘 죽고 사는 문제면 내가 같으면 위도 까뿐다. 장사하는데 부끄러운 게 어디 있노?
부끄러움 잠깐이잖아요. 한번 텐션 올라오면은.
너무 얌전해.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조심히 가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맛 1등한 집이거든요. 여기서 드셔보시는 게 제일 맛있을 거예요, 어머니. 제가 좋은 자리 하나 마련해둔데 여기 앉으시면 되고요. 네, 가져가실 거세요? 네. 어머니 포장하신다는데 포장 용기 준비 다 돼 있죠?
네.
네네. 금방 준비해드릴 수 있어요. 네.
딴 거 뭐 있어? 뭐 있어?
저희 안 그러면 맛보기로 한번 썰어드릴까요, 어머니? 맛보기로 한번 썰어드릴까요, 어머니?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썰다가 이 부위가 조금 남을 것 같아 생각보다. 그럼 그거 그냥 막 막 썰어서 나한테 한 접시만 주라.
그거를 올리면 돼.
내가 한 입씩 먹여가지고 들게. 뭐야 그거 알지? 시식코너에서 한번 맛보면 무조건 이걸 사야 될 것 같은 느낌 있잖아. 그걸 좀 이용하자.
제일 맛있는 걸로 한번 썰어주세요.
네.
시식 시키면 그렇지 딴 데 못 가지.
저 드셔보세요. 제일 맛있는 부분.
네, 삼겹살. 네.
비주얼은 좋네.
네, 저희가 이거에 2시간 넘게 바베큐 한 거예요.
네. 이거 좀
부드럽죠? 진짜 진짜 맛있죠?
이게
저희 팀이 맛을 1등 했어요.
잽이 안 돼, 잽이 안 돼.
맛있죠?
네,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이거 하나 드릴까요?
야, 소스 찍어줘야지, 소스.
네, 하나 주세요. 모두 하나 주세요.
네,
금방 준비해드릴게요.
네.
시식 필요하신 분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네네, 시식 됩니다. 여기 한번 드셔보시고.
시식을 할 수 있게 해주면 그게 바로 구매로 많이 이어지니까 그래서 시식을 할 수 있게 해주자라는 작전을 먼저 써서 그 작전이 처음 써서 제일 잘 먹혔던 것 같고 초반에. 네, 여기 소스 하나 더 준비해주세요. 한 명입니다. 여기 네, 드셔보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 네, 시식용이니까 조금씩 드셔보세요.
네, 진짜 맛있습니다.
시식 행사가 좋은 아이디어 같아.
물론이죠.
계속.
딱 터지게 드릴게요.
한국 사람 정서상 시식하면 꼭 사게 돼 있어.
맛있죠? 저희 맛 1등이에요, 1등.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저희 여기 한번 시식해보시고 천천히 고르시면 되세요. 근데 저희가 오늘 맛 1등한 집이거든요, 여기가. 저희 오신 분들 제가 시원한 자리 먼저 안내해 드릴까요? 네, 자리 앉아서 편하게 고르세요. 여기가 자리가 제일 시원해요, 여기.
온리업 18번 호객행위 잘하네.
네, 이명준. 친절하고.
시원한 자리가 여기 있으니까
저는 사실 저 팀이 셀링 되게 못할 줄 알았는데.
왜 장사하는 애가 하나 붙어 있으니까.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20번의 경력과 이번에 그 아이디어나 톡톡 튀는 그 두뇌 싸움에 잘 콜라보가 된 것 같아. 의외로 온리업이 팀워크가 또 있었네.
네. 최윤성, 이명준, 권혜성이 너무 두드러져가지고 오광태는 어디 갔지 하고 봤더니 뒤에서 묵묵하게 소스 계속 담고 예. 너무 분업이 잘 돼 있어요. 지금 온리업 팀이 9위에서도 1등.
저희 고기 한번 썰어 드릴 테니까 드셔보시고 아니면 선택하시겠어요? 예, 한번.
저희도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 시식 좀 부탁드립니다. 시식 한 점만 부탁드립니다, 주방장님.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일로 오세요.
네.
저희도 여기도 시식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뭘로 도와드릴까요? 부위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 혹시?
아니요, 따로는 그냥 살코기 좋아해요.
그럼 퍽퍽한 거랑 좀 부드러운 거 중에 부드러운데 살코기 세 분이시죠? 물티슈 그럼 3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누나 안녕하세요. 어제 잡은 돼지인데 한번 드셔보시고 가세요.
한번 둘러보시고 오세요.
한번 둘러보고 오셔도 돼요.
아.
맛있는 고기 한번 드셔보시고 가세요. 맛있습니다. 티켓이 소중하니까 또 이제 이거 너무 받고 싶더라고요. 이게 너무 달콤해 보였어요, 그 티켓이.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사탕 좀 드릴까요? 네, 2개 드릴게요. 근데 어머니는 아름다우시니까 5개. 안녕하세요. 저희 집 오셔가지고 시식만 해주세요. 시식만. 네, 시식만 해주세요, 진짜. 저기 입구 정면에 있는 집이 저희는 1등을 세 번 여기 오셔갖고 시식만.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사탕 드리려고 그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유일하게 1등을 세 번 한 집인데 한번 시식 좀 해보세요.
같은 데.
하나요, 고기 하나 있습니다.
고기 하나. 혹시 원하시는 소스 있으실까요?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래 봐, 점점점 이제 이게 분위기 휩쓸려 점점 목소리 커지고 적극적으로 변한다니까. 사실은 되게 좋은 훈련이에요. 네.
매일 새로운 ENA.